안녕하세요. webstoryboy입니다. Mouse Effect 첫 번째 시간 JavaScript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완성할 예제는요, 요거고요. 요거를 JavaScript로 만들어 볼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바로 시작할 거고요. Mouse Effect jQuery 저번 시간에 했었고 JavaScript 작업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유튜브 밑에 있는 링크에 가셔서 가지고 이쪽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스는 그대로 복사하시면 되고, 이미지 같은 거는 필요한 거 있으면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그대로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이쪽에도 네, 스타일도 그대로 넣어줄 겁니다. 네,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스크립트에 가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스크립트라고 작업해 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바로 시작해 볼게요. 준비되셨죠? 출력용이라고 작업해 주고 window, window가 add event listener 해줘서 여기다가 mouse move 했을 때, move 했을 때 여기다가 뭔가 동작을 일어나라 작업해줘서 작업해 줄 거고요. 여기에는 마우스가 움직일 때 뭔가 발생하는 값들은 이쪽에 저장이 된다고 했습니다. 이벤트 값에. 그래서 여기다 이벤트 값 발생한 거를 document query selector, 선택자를 의미하는 거죠. 누구? 여기 client X 값. 얘를 선택하셔가지고 여기다가 inner text로 inner text라고 작업해 주신 다음에 이 이벤트는 마우스의 이벤트 값이거든요. 이벤트에 client X 값을 넣어주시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여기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JavaScript를 열어보시게 되면은 네, 움직이죠, 여기? 네, 지금 마우스가 안 보이는 건 요 위쪽에 가보시면 여기 커서 여기에 지금 none 돼 있거든요. 요거 요거 주석 표시 좀 풀어볼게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 마우스가 움직일 때 움직이죠. 그죠? 그래서 이 마우스가 움직이는 값을 이쪽에다 표시해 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아, 나는 지금 오늘 처음 들어와서 이런 거 전혀 이해 안 된다 라고 하셔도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네. 왜냐면 저는 반복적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처음에 어색할 수 있는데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됐죠. 처음에는 이런 게 잘 뭔지 모르지만, 아, inner text 쓰면 안에다 데이터를 이렇게 넣어주는구나, 이런 게 되는 거고, query select document query select 해주면은 아, 문서에서 얘를 찾는구나 라고 하는 이런 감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 작업해 주시면 되고, 그래서 client X 값은 아까 J, 어, 제이쿼리에서 보시게 되면은 얘는 브라우저를 기준으로 불러오는 거라고 해놓고요. 그 다음에 offset 값, 그래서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 offset 값이라고 작업해주면 얘는 요소의 값을 그대로 불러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 값을 불러와 가지고 누구한테, 커서한테 그냥 바로 준 겁니다. 그죠? 그래서 마우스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 따라다니는 겁니다. 근데 반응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움직이는 것처럼 이제 보이는 거죠. 그래서 페이지는 페이지를 기준으로 작업해 주는 거고, 스크린은 여러분들 모니터 크기를 기준으로 작업해 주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와 관련된 좌표값은 이렇게 네 가지 속성 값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값이 나오죠? 웬만하면 거의 다 비슷합니다. 그죠? 뭐 지금 기준점이 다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비슷하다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출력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 움직이기를 작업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마우스 움직이기라고 작업해 줄 겁니다. 그래서 윈도우가, 윈도우가 이벤트 listener 작업했을 때 마우스, mouse move 했을 때 여기다 mouse move라고 작업해 줄 거예요. 그래서 마우스가 움직였을 때 함수라고 작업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마우스의 움직임 값은 이쪽 이벤트라고 썼잖아요. 이제 보통 이라고 많이 쓰기 때문에 이라고 쓸 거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작업을 해줄 거예요. 뭐라고 작업해 줄 거냐면은 커서한테 그대로 주면 되잖아요. 커서한테 그대로 줄게요. 그래서 어, document 선택하신 다음에 query selector, 이게 선택자라는 거죠. 그래서 누구 선택할 거예요? 커서. 커서가 누굽니까? 얘잖아요. 얘. 그죠? 내가 여기 지금 마우스 움직이는 값을, 값을 얘한테 바로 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 마우스 움직이는 거를 따라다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죠? 여기에 지금 내가 좌표값이 있으면 이 좌표값이 요거란 말이에요. 이걸 얘한테 넣어줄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이쪽 이 값으로 이동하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래서 커서를 먼저 선택한 다음에 얘한테 스타일을 줘서 left 값을 줄 건데요. left 값은 어떻게 줄 거냐? 마우스의 클라이언트 X 값 이렇게 해줘서 줄 거고, 자바스크립트는 기본 단위가 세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피엑스를 붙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면, 여기다가 작업을 해주면 마치 커서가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마우스 좌표거의 정중앙을 안 오잖아요. 그죠? 여기 찍혀 있잖아요. 여기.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딱 옮겨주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width 값이 여기다가 오십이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해줄 거고, 여기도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작업해주면 이렇게 가운데 오죠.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주면 돼요? 커서를 보이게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커서를 딱 보이게 해주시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음, 됐죠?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 이렇게 움직이는 걸 대신 바꾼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이트 가면 이렇게 마우스 대신에 사람 얼굴 나오고 하는 거 있잖아요. 커서에다가 백그라운드 넣고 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죠? 간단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바스크립트로는 선택자를 쓸 때는 query selector 이렇게 쓰시고요. 텍스트를 넣을 때는 inner text, 씨에스에스를 주고 싶을 때는 style left, style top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게 되면은 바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요. 어, 요거를 만약에 한 번에 쓰고 싶다. 한 번에 쓰고 싶다. 그냥 두 번에 쓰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한 번에 쓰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let에다 x 해놓고 x 엔터는 이쪽에 요 값을 그냥 그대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 요 값을 넣어서 엑스와이를 이쪽에 변수화 시켜줄 거고요. 그죠? 이렇게 시켜줄 거고, 그 다음에 음, 커서한테 스타일을 줄 건데 씨에스에스 텍스트라고 써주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left 값은 여기다가 플러스 x 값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를 여기다 대입시켰으니까 여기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x 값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세미콜론 해줘서 top 값은 여기다가 이렇게 플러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게 되면 그냥 텍스트 쓰듯이 씨에스에스를 텍스트 쓰듯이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씨에스에스 top은 몇, 그래서 top은 몇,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는 거죠. 헷갈리면은 이렇게 뭐 정리해도 헷갈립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이거 잘 쓰진 않는데 어쨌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확인해 보면 되죠. 움직 어 y가 뭐 틀렸나 보다. 그죠? y가 top 여기가 틀렸네요. 그죠? 그래서 네, 이렇게 해도 되죠. 그죠? 뭐 이렇게 쓰고 되고 이렇게 써도 되는데 에이, 사실 뭐 위에 게 쓰는 게 더 간단하게 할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뭐 활용을 잘 안 하니까 저거보다는 나중에 지에스피 이용하시게 되면 그때 저걸 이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에스피에서 활용하시면 되는 거고, 어쨌든 이렇게 작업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document 선택해서 query select 해준 다음에 컨텐츠에 여기 span, 여기 span이 여섯 가지 있잖아요. 그 여섯 가지한테 작업을 해줄게요. 여기 span 첫 번째 어, 스타일 스타일 일 번에 여기다가 어, mouse over 했을 때, 여기다가 mouse over 했을 때, mouse over 했을 때 작업해 주면 되죠. 자바스크립트가 조금 길어요. 예, 좀 길어요. 그래서 조금 살짝 짜증납니다. 네, 길어서. 그래서 쓸데없이 긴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이름을 길게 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mouse over 했을 때 이쪽에다가 document 작업해 주시고, 그죠? 작업해 주신 다음에 query select 작업해 주시고 여기다가 다시 커서에다가 class list, 이제 이게 add class 쓴 거거든요. 그래서 jQuery를 보고 오셨으면은 이 jQuery를 좀 보고 오시게 되면 이게 처음부터 JavaScript를 하시게 되면은 너무 길고 이게 해석이 잘 안 돼서 어려워요. jQuery 한번 보고 오시면 아, jQuery 간단하게 했던 거를 이렇게 JavaScript 이렇게 했구나. 네, 이렇게. 왜냐면 벌써 jQuery에서 벌써 이렇게 짧잖아요. 이렇게 짧잖아요. 얘는 벌써 길어요, 얘가. 그죠? 그래서 여기 지금 오버했을 때 해준 거고 또 아웃 했을 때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 됐으면은 여기다가 아웃 아웃 했을 때 이렇게 아웃 했을 때는 여기다가 리무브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면 하나가 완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그죠? 그래서 확인해 보면 안 되네요. 그죠? 그래서 이쪽에다가 다시 한번 mouse over에서 JavaScript 맞죠? 여기 jQuery가 써 있네요. 요거 눈에 거슬리니까 바꿔줄게요. 여기는 JavaScript 이렇게 됐죠. JavaScript 작업해 줄 거고, 됐죠? 어, 근데 첫 번째 거가 안 됐죠? 그래서 마우스 컨텐츠의 스타일 일 번 얘한테 오버했을 때, 오버했을 때 커서한테 class list add에 스타일을 붙여라 라고 작업을 해줬는데, 어, 뭐가 틀리셨나, 뭐가 틀렸나요? 어, 저게 틀렸잖아요, 쌤. 이렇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는데. 아씨. 틀린 게 어딨냐? 아, 여기 틀렸네, 여기. 그죠? 여기 일 번, 일 번. 왜냐면 씨에스에스에 가서 보시게 되면 여기에 예, 일 번이랑 붙었을 때 효과를 줬거든요. 됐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마우스 움직이는 거 해주고 오버했을 때 스타일 붙여주면 끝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 그래서 얘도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는데 그냥 길다는 거. 그래서 길다는 게 조금 어렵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 번, 이 번, 여기도 이 번, 이 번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여기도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여기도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그죠? 오 번 노가다 합시다. 네, 노가다를 해야 여러분들이 아, 줄이고 싶다 욕구가 생기지 않겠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육 번, 여기는 육 번, 육 번, 육 번, 육 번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아하, 멋있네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 글자에 올라가면 자기 사진을 하나씩 보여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그런 효과도 주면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진을 안 넣어주긴 했지만 그렇게 응용해서 여러분들 작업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너무 기니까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또 한번 줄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여섯 개는 뭐 간단하게 for문으로 또 줄여서 for문 쓰고, 거의 뭐 for문을 모르신다, 이거 어색하다 이러면 이거 어색하잖아요. 그러면은 백 번 쓰세요. 에이포 용지에다가. 어색하지 않으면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여기다 여섯 번 반복할 거고요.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작업해 줄 거예요. 됐죠? 그래서 저는 이제 학생들 육 개월 동안 듣는 학생들한테는 이런 거 백 번씩 시켜요. 네. 백 번씩 시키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그죠?
저도 처음에 스크립트 언어가 어려웠던 거는 익숙하지 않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그죠? 그래서 자꾸 보면 괜찮아집니다. 그죠? 너무 자주 보면 또 권태기가 오긴 하지만 어쨌든 여기다가 요렇게 요것만 i 값으로 넣어주시게 되면 해결이 되는 거죠. 숫자만 i 값으로 바꿔주면 어, 처음에는 요 정도는 다 바꿀 수 있어요. 그죠? 이 정도는 어렵지 않아요. 여섯 번 반복되는 것 중에 숫자만 바꾸면 되니까 일부터 육까지 순서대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바꿔주시면 여기서는 또 완성이 되죠. 하지만 그죠? 요거는 이것보다는 for each를 쓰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뭐 딱 뭐 어떻게 또 완벽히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제이쿼리에서는 each라고 썼지만 자바스크립트에서는 for each라고 쓰고 for each라고 쓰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다중 선택을 할 수 있는 다중이를 하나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마우스 컨텐츠에 span이 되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document 써서 document 쓴 다음에 query selector 다중이기 때문에요. query selector all을 줍니다. 이렇게 다중 선택을 저는 자꾸 다중이라고 얘기할게요. 저는 그게 친숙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 컨텐츠에 span이 여러 개 있죠. 걔를 선택한 다음에 for each를 작업해줘서 작업해주면 되고요. 그 span, span을 따로 이쪽에다가 element라고 이렇게 칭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작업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span한테 각각각 실행해라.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실행해라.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element 값이랑 그 다음에 인덱스 값을 가지고 올 거고요. 틀린 점은 제이쿼리에서는 여기 보시게 되면 인덱스를 갖고 오고 element 순서가 인덱스가 먼저였거든요. 자바스크립트는 인덱스가 두 번째라는 거. 그죠? 그래서 element, element는 누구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똑같이 쓰면 됩니다. 요거. 요거 똑같이 써서 이쪽에다가 작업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스타일, 얘는 style span을 얘기하는 거겠죠? span은 얘잖아요. 얘는 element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element에 over 했을 때 function 줘가지고 작업해줬죠? 화살표 함수 써도 되겠죠? 화살표 함수 선수. 화, 어, 함수를 화살표 함수 바꾸는 것도 여러분들 공부하고 오셔야 됩니다. 그죠? 어, 모르겠다 하면 제 거 보시면 되고, 네. 그래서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여기에 커서, 커서한테 class list에서 style i라고 주는 건 뭐라고 주면 되는 거예요? 인덱스 값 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인덱스 값, 얘는 플러스 일. 왜냐면 스타일 일부터 시작하는데 여기 인덱스 값은 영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도 이쪽도 마찬가지고 리무브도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여기 다음에 요거는 좀 줄여주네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마우스 컨텐츠가 여섯 개 있는데 그 여섯 개를 각각에다가 element 값과 인덱스 값을 뽑아내서 element는 span을 얘기하는 거니까 걔한테 오버했을 때 여기에 add class 주는 거고 나갔을 때 리무브 시켜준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또 작동이 되죠. 그죠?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쓰는 게 정답입니다. 이거 제일 이 형태를 제일 많이 써요. 이 문장에서는. 그죠? 이 문장에서는 이 형태를 제일 많이 쓰지만 요거를 또 더 간단하게 바꿀 수 있다고 했죠. 어떻게? 이번에는 get attribute attr 어? attr attr ibute 해서 이렇게 해서 많이 씁니다. 이게 제이쿼리에서 뭐였어요? 에이티티알이었죠? 그래서 attr 이런 식으로 많이 쓴 요거를 쓰면 더 간단하게 쓸 수가 있어서 바로 한번 해보면 document에서 query select all을 작업해 주신 다음에 이쪽에 뭐예요? 마우스 컨텐츠의 span을 선택해서 다중이니까는 for each 쓸 거죠. for each 쓴 다음에 element 값을 여기다가 element 값을 이렇게 불러와서 작업해 줄 겁니다. 그래서 for each 다음에는 이렇게 element index 값을 쓸 수 있는데 인자가 하나면은 괄호가 생략이 가능해요. 그렇게 작업해 줄 거고 그 다음에 let 작업해 준 다음에 스타일 작업해 줘서 요 element들 span 있죠. 거기에 element가 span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속성 값을 가지고 올 거예요. 그래서 가지고 오는 건 클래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span에 여기 span에 보시게 되면은 지금 클래스 값 있죠. 이게 속성이죠. 이게 속성 값이고 그래서 그 값을 클래스 값을 다 가지고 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각각에다 span에다가 갖고 와서 이제 그 span한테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얘한테 add event listener 작업해 줘가지고 여기다가 마우스 mouse over 했을 때 오버 했을 때 화살표 함수 써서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아웃 했을 때도 여기다가 작업해 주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제 어, document 작업해 주시고, document 작업해 주신 다음에 query selector 작업해 줘서 커서한테 cor, co, cur, sor 커서한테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class, class list 해줘서 add 작업해 준 다음에 뭐 해주면 돼요? 스타일을 추가해 주면 되죠. 이렇게 스타일을 추가해주고, 됐죠? 스타일을 추가해주고 얘는 스타일을 제거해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더 간단하게 끝날 수 있는 건데, 비슷하네요. 여기서는 자바스크립트에서는요. 왜냐면 자바스크립트에서는 forEach가 더, 어, 더 간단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는데 또 틀린 게 있습니다. 네, 제가 일부러 틀렸어요. 그죠? 자주 틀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실력이 늘죠. 그래서 여기다가 보시면 add가 뭐 틀렸대요. 삼사삼, 삼사삼에 이쪽에 틀렸다고 작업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style add에서 스타일 클래스 여기 속성 값을 갖고 와서 여기다가 추가시켜 준 건데, 스타일을 추가시켜 주고 작업해 준 건데, 그죠? 그래서 보통 여기가 틀렸다고 하면 이 앞에 틀렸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죠? 그래서 커서는 하나인데 올려고 썼네요. 이게 틀렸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 준 다음에 확인해 보면 네, 잘 작동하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JavaScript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줬습니다. 그죠? 좀 뭔가 복잡한 것 같나요? 네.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jQuery도 요거 연습하시면 되는 거고요. JavaScript도 요걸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스크립트를 공부하시게 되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하면서 스크립트 공부하면서 포트폴리오 만들 때 쓰면서 이런 점들이 제일 불편했어요. 근데 이런 점에 대해서 명확히 나와져 있는 그런 예제들이 없어서 그냥 제가 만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걸 많이 하기 때문에 거기에 필요한 기능들을 이런 식으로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스크립트를 어, 어떤 방법이 있을까 이런 식으로 짰는데, 뭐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겠죠. 제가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 왜냐면 뭐 똑같은 스크립트라도 스크립트는 사람마다, 사람마다 짜는 게 틀리기 때문에 다양한 방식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제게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게 정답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보신 다음에 꼭 성공하셔가지고, 성공했잖아요. 이게 성공하셔가지고 성공하셨으면은 GitHub에다 올려가지고 서로 같이 공유하면서 작업한 거 서로 볼 수 있게 그렇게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여기까지 작업 잘 하셨으면은 네. 어, 궁금한 점이나 이상한 거 있으면 하다가 안 된다 하면은 제 거 한번 소스를 복사해서 넣어보고 된다 그러면 자기가 분명히 틀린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꼭 복사하실 때는 원인을 찾으셔야 돼요. 원인 안 찾고 그냥 그대로 복사해 넘어간다. 다음에 또 그런 실수합니다. 그런 거 작업해 주시고 궁금한 질문, 질문, 궁금한 거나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 어, 댓글 써주시면 제가 최대한 대답해 드릴게요. 오늘도 여기까지 잘 따라 하시냐고 수고하셨습니다.